꽃 사왔지롱. 이거 먼지 닦아야 되는데 에어컨 산지 한 육 년, 오 년 됐거든요? 근데 냄새가 되게 심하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여기 안에가 곰팡이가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되게 찝찝한데 일단 아, 더우니까 이십사 도로 하고 여기만 닫아놓는 걸로. 문 닫아. 오늘은 헤라 블랙 파운데이션 썼는데 음, 지속력이 좋네요. 뭔가 이렇게 뜨지도 않고. 지금 갔다 와서 땀범벅인데 그 땡미라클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 아니 마스크가 괜찮았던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언니가 선물해준 여기다가 오늘 사갖고 온 그 꽃을 넣으려고 하는데 굉장히 덥네. 꽃 냄새를 맡고 싶었는데 이 비닐 종이가 더 많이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냥 얘 냄새였구나. 별로 냄새가 안 나는데. 아, 더워. 야, 선풍기야. 선풍기야. 덥다, 더워. 꽃을 어디서 사냐면요. 플로블랑 신용산이란 데서 삽니다. 여기가 제가 회사가 신용산 쪽인데 아모레퍼시픽이면 참 좋겠지만 아모레는 아니고 <laughs> 여기서 샀습니다. 여자 사장님이 되게 차분하고 친절하셔서 여기로 가는데 하나가 더 있거든요, 신용산에. 근데 거기 사장님은 굉장히 맨날 바쁘시더라고요. 그래서 꽃 알못인 제가 가서 뭐 좀 여쭤보려고 하면은 맨날 자리에 안 계셔가지고 한번 여기로 가고 난 뒤로는 여기로 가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그 바쁘신 사장님네 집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게 너무 길면 안 예쁘니까 조금 잘라야 되겠어요. 근데 여기에 관리해주는 방법을 써주거든요. 시원한 물로 자주 갈아주고 줄기 끝에 반듯하게 일자로 자르래요. 저번에 생화 샀을 때는 이렇게 사선으로 자르라 그랬는데 튤립은 일자로 자르라고 하네.
그냥 식가위로 쓰겠습니다. 이게 일단 이렇게 민트잎 같은 애는 아래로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좀 길쭉하게 해서 튤립이 이렇게 오게 할까봐. 어때? 좋은 것 같아. 치마 애들은 사선으로 잘라줄까요? 어? 너무 많이 샀나? 튤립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야! 왜 안 들어가니? 됐다. 튤립 꼽을 게 없네. 아야야야. 더럽다 더러워. 일단 기다려봐. 일단 아쉬운 대로 집에 있는 화장품 병이었던 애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다가 같이 놔놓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오늘은 가는 길에는 거기 신용산 근처에서 아침에 운동하신다는 영업팀 대리님이 회사까지 태워다 주셨고, 오늘은 같은 팀원인 사람이 집에 같이 가는 길이니까 태워다 주겠다 해가지고 신용산역까지 태-, 태워다 줬는데 되게 개꿀인 하루였어. 그래서 그 출퇴근 길에 가는 그 뭔지 알죠? 덥잖아, 안 그래도 아침 저녁도. 그래서 되게 시원하게 잘 갔다 온 하루입니다. 요즘 제가 바-, 제 방이 너무 더워서 엄마 방에서 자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엄마 방에 일단 둬야 되겠어. 하, 저녁을 먹을까 말까 했는데 오늘 점심에 저희 회사에 오래 다녔던 사람이 퇴사를 하게 돼가지고 오랜만에 처음 같이 점심 먹어보는 것 같아. 점심을 같이 먹었거든요. 타부서라서 잘 못 먹는 친구랑. 그래서 먹고 남은 치킨을 먹을까 합니다. 점심도 행복하게 먹었는데 저녁도 그 행복을 이어서 먹네요.
오랜만에 What's in my bag 좀 볼까? 사실 별건 없는데 여기다 둘까나? 하이! 아이 차. 야, 꺼진 거냐? 아니, 꺼졌네. <laughs> 아, 에레. 더워요. 더위가 가라앉지 않네요. 오늘 가져간 가방은요, 어디서 얻게 됐는지 잘 모르는 주머니가 달린 이 청 거적대기입니다. 오늘 약간 원피스가 무늬가 화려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원해 보이는 단순한 애로 가지고 갔다 왔어요. 그랬고 일단 품평할 거, <laughs> 품평할 거, 그리고 손선풍기. 요즘 항상 갖고 다녀요. 뭔가 사실 밖에서 쓰는 거는 진짜 무용지물인 것 같거든요, 이 더위에는. 그래서 밖에선 잘 안 쓰고 지하철 기다릴 때나 지하철 안 같은, 안 같은 데서 쓰면은 엄청 시원해. 음. 이거 있고, 파우치 있고, 지갑 있고, 에어팟 케이스 있고. 이거 귀엽지 않아요? 저희 회사에 새로 들어오신 분이 추천해줘서 샀는데 A B S T R A I T 뭐라고 읽어야 될까? 앱 스트레이트? <laughs> 맞아? 자신감이 없고요. 저는 이 디자인으로 샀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나 그리고 손톱 있습니다. 어디서 했냐면 이거는 집 앞에서 안 했고 네일 포시즌, 그 홍대 쪽에 공장처럼 엄청 많이 하는 데 있거든요. 거기서 이만 팔천 원인가 주고 샀어요. 맞나? 삼만 팔천 원인가? 되게 싸요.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파우치인데 저한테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촌 언니가 줬다. 제가 이니스프리를 사서 받은 건 아니고 사촌 언니가 이니스프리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니스프리 아이고, 파우치가 있다고 저한테 줘서 받아왔습니다. 안에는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향수 에르메스 수르닐 가지고 다니고 있고, 이거는 어디 거야? 못 읽겠어. 립밤 하나. 그리고 노바손. 저 모기에 엄청 잘 물리거든요. 그래서 광범위 피부질환 치료제인데 크림 타입이에요. 그래서 모기 물리고 제가 막 벅벅 긁으니까 그런 데다가 발라주곤 합니다. 그리고 요즘 잘 쓰고 있는 틴트. 주시팡의 눈치코치 리치입니다. 이거 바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잘 안 보이죠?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안약. 그리고 어떤 누군가랑 언제 키스할지 모르니까 <laughs> 구강 스프레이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면봉. 그리고 이거는 수진 언니랑 같이 샀던 샤넬 립인데 잘 안 쓰게 돼. 요즘 립 자체를 잘 안 써가지고. 팔백육 번 핑크 브라운입니다. 네, 요즘 색깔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향수인데 딥티크, 갑자기 생각 안 나네? 딥티크 그 백조 그려진 거. 와우, 생각 안 나. <laughs> 딥티크 그거. 어머, 생각 안 나. 짜증나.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저는 이제 어저께 보지 못한 그거 볼 거예요. 유퀴즈 온 더 블럭. 제가 요즘 너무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아쉽게 유퀴즈는 넷플릭스나 티빙, 티빙이 안 돼, 티비가 참. 티빙 연결이 안 돼가지고 티비로는 못 보는데. 이 에어팟, 에어팟 아닌데 이거. 오늘 왜 이렇게 말을 못하냐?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걸로 볼 거야. 아무튼. 뭔지 알죠? 이거? 이걸로 볼 겁니다. 아, 근데 최근에 엠비티아이를 했는데, 최근이 아니야. 어저께 밤에 엠비티아이를 다시 했는데, 이엔, 나는 항상 이엔이야. 내가 엠비티아이를 한 여러 번 했지만 엠비티아이 검사를 할 때마다 이엔은 틀림없이 나오고, 최근까지 티피, 에프피였다가 어저께 하니까 에프제이가 나온 거예요. J가 나왔어.
해석은 다음에 해드릴게요. 배고프니까. 이엔에프제이가 나왔는데 핸드폰이 아 여기 있구나. 이엔에프제이 빙고를 제가 해봤거든요. 그거 보니까 몇 개는 되게 잘 맞더라고. 왜 내가 J가 나왔을까? 왜 항상 티티티 거렸던 정가원이 왜 J 같은 게 나왔을까? 네, 난 좀 치킨 먹으면서 얘기할까 아니면? 기다릴 수 있겠어? 잠깐만 있어봐. Hi. 제가 담근 피클, 오이 없는 피클. 어셔. 가지고 왔고 같이 엠비티아이 볼까요? 이엔에프제이 특징. 먹고 노는 이야기님의 브이, 블로그를 봐볼까요? 음, 맛있어. 역시 치킨. 이엔에프제이의 특징. 열정적인 통찰, 결정, 지향적 외향형, 호의적 관리자, 행동지향적 창시자, 비전을 가진 의사결정자, 협조자의 성향입니다. 어, 일단 이 한 줄을 봤을 때 엠비티아이 검사를 할 때 최대한 회사 생각을 하지 말고 친구 관계나 아니면은 친구 관계밖에 없네. 친구 관계나 아무튼 회사를 생각하지 말고 나 자체를 생각해봤을 때 어떤가 하고 해봤더니 이게 나온 거거든요. 근데 회사 생각을 해보면은 이 한 줄이 행동지향적 창시자 아니면 뭔가 결정지향적 외향형 뭐 이런 게 내적으로는 되게 회사에서 그런 마음을 갖고 있거든요. 되게 나서서 이렇게 저렇게 하고 싶어요 하고 제안하고 그러고 싶은데 <laughs> 그러지 않고 있을 뿐이지. 그 다음 줄은 동정심 및 온화함, 구조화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대요. 그러니까 온화해. 나는 개인적으로 나는 온화하다고 생각을 해. 근데 회사에서는 그렇지 않아. <laughs> 그리고 구조화하는 것도 나 스스로를 구조화하는 것 같아요. 주변을 하는 것보다는 뭔가 나한테 구조화시키는 것 같아요. 내 인간관계를 구조화시키는 거. 오, 이거 봐. 주변 시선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로 인해 책임감이 무척이나 강한, 무척이나 강한 성향, 강한 성향이 있기도 한데. 타인의 의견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면 다른 이의 감정을 맞춰서 일처리를 하는 경향이 있대. 능숙하며 편안한 계획, 계획을 세우고 무리를 이끌어가는 성향으로 사교성도 매우 뛰어나대. 맞습니다. 하지만 장점과는 반대로 비판이나 칭찬에 지나치게 민감한 부분이 단점입니다. Yes! 맞아요. <laughs> 이엔에프제이 유형은 주변인들에게 따뜻하게 대해줘야 만족감을 느끼며 본인이 좋아하는 것을 이상화하려는 성향이 있기도 합니다. 아주 맞아요. 현재 눈에 보이고 분명한 것들, 알려져 있는 사실들보다는 이 이면에 숨겨진 가능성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아, 맞아요. <laughs> 새로운 아이디어, 통찰력, 비전에 대한 호기심이 많으며 표현력도 좋기 때문에 글을 쓸 때보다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능력이 배가 됩니다. 맞는 것 같아요. 연애는 제가 지금 안 한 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잘 공감이 안 되겠지만, 음, 음, 이별을 했을 경우 오랜 기간 힘들어하는 것도 나라고? 아니요. 이엔에프제이 유형은 상대에게 관심 및 공감을 표, 받는 걸 인정이라고 여깁니다. 음, 그런가? 잘 모르겠네. 직업. 직업 얘기하면 나 회사 얘기할 것 같으니까 넘겨, 넘기고. 특징 그냥 간단하게 써진 거 봐볼까요? 미래에 대한 야망이 큽니다. Yes. 못한 것 같은데. 리더가 되고 싶어하는 성향이 높고 명예욕 또한 높습니다. 아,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제가 항상 생일 때마다 촛불을 후 불면서 하는 거. 부와 명예를 주세요. 아, 뭔가 팀장? 팀장까지는 내가 생각도 안 해봤지만 뭔가 이렇게 장을 하기보다는 팀원으로 소속하면서 내 의견을 좀 주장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좀 있죠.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으로 비집고 들어갈 틈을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계획은 잘 세우긴 하는데 세부적인 사항을 잘 놓치면 실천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맞아요. 마음이 여리고 착해서 거절을 못하는 성격입니다. 그렇긴 한데 또 가끔 이 싸가지가 올라올 때는 단호하게 거절도 잘 합니다. 감정 기복 편차가 있으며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갈구하기도 한다. 맞아요. 난 사랑이 필요해. 스트레스 상황에서 본인과 남들에게 지나치게 비판적일 수도 있어. 맞아, 맞아. 약속을 많이 하며 관계지향적인 성격이지만 혼자의 길을 걷는 걸 즐깁니다. 아, 맞아, 맞아. 지금처럼. 맹목적인 이상화 성격이 있기도 합니다. 음, 이 이상화가 너무 내 기준에 너무 포괄적이고 넓은 단어이기 때문에 넘길게요. <coughs> 식초가 너무 <coughs> 세게 들어가서 <coughs> 기침나. 눈물 나고. 타인들을 잘 돕긴 하지만 본인이 필요할 때 부탁을 잘 못하는 성격이기도 합니다. 이게 뭐냐면 남이 뭔가 끙끙 앓고 있으면은 막 도와주고 싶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내가 도와줄 거 있으면 말해요. 내가 뭐 할 수 있는 거 있으면 말해요. 이렇게 하는 건 어때요? 저렇게 하는 건 어때요? 어, 그럴 땐 이렇게 해가지고 마음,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하는데 내가 막, 내가 막 뚜껑 열리기 직전이면은 <laughs> 도움을 요청하지 않아. 왜 그럴까? 마음이 여리고 약해 남들에게 동조를 잘 받는 성격입니다. 그런가? 나 약한가? 상대방의 비, 상대방의 비판에 민감한 성향입니다. 너무나요. 근데 정작 비판이 아니어도 가볍게 나를 태클 거는 것도 굉장히 기분 나빠. 나 아이엔에프피랑 잘 어울린대요. 아이엔에프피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네. 아이엔에프피. 근데 나는 나만 중요하니까 넌 궁금해하지 않겠어. 뭐 이런 사람이라고 합니다. 올림픽 경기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봐봐야 돼. 제 친구가 지금 올림픽에 너무 푹 빠져 있어가지고 제가 회사에 있으면은 올림픽 못 보잖아요. 근데 거의 카톡으로 현장감 넘치게 아주 응원을 잘하더라고. 그래서 아주 요즘 재밌게 올림픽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히려 축구, 야구 이런 건 좀 관심이 없는 편이에요. 오늘 일정 다 끝났나 보네. 지금 몇 시야? 여덟 시. 다 끝났고. 그렇다네요.
오늘 그래도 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해가 안 쨍쨍해서 그런지 덜 더웠는데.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더우니까 맛있는 거 잘 챙겨 드셔서 기력 보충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납시다. 쓸데없는 걸로. 빠바이. 안녕.